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노리미트에서 지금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노리미트는 랜덤으로 지금 랜덤으로 나오거든요. 근데 랜덤으로 나오는데 막 무기를 이 인용으로 해도 상관이 없고, 그리고 막 사람들이 여덟 명까지 아무거나 해도 돼요. 이런 거는 그냥 스킵해버리면 되고요. 여기에서 제일 좋은 거는 기타가 제일 좋습니다. 기타가 무제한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노리미트에서 이 에피소드 투, 에피소드 투 비동 가는 길 있죠? 그걸 할 때에는 무조건 기타를 하세요. 잘 추천합니다. 그리고 저의 이름은 겜피싱입니다. 이번 처음으로 저는 들었어요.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하면은 고맙겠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했는데 뒤에서 사람들이 엄호해줘가지고 지금 빨리 끝납니다. 와, 제가 생각해도 이건 너무 사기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세 마리가 와도 한 번에 끝. 이 싹쓸이 하는 게 좀 재밌어요. 투, 원, 끝! 끝났습니다. 이러면은 이제 비동 이렇게 와죠. 오죠. 요거 안 눌러주셔도 돼요. 이게 뒤에서 애들이 이걸 조종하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요거는 그냥 안 눌러주셔도 돼, 안 눌러주셔도 돼요. 이 다음에 좀 어려워요. 둔데. 이런 것들은 근데 좀 귀찮으면 스킵하세요. 저는 좀 귀찮네요. 이렇게 친구들은 하는 게 있거든요. 그건 그냥 스킵해버리고 하는데 이게 스킵이 안 될 때도 있어요. 그걸 무제한으로 하면은 얘를 잡기 쉬워요. 끝났죠? 근데 이건 히어로즈여가지고 메딕이 아니어도 살려줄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곤지암님이 저를 살려주셨거든요. 이렇게 메딕이 쓸모만 없지는 않아요.
가끔 가다 보면은 뭘 부수는 게 있거든요. 그걸 부셔줘야 돼요. 아니 좀비들이 무제한으로 생성돼가지고 지금 좀비 때네요. 근데 저기요, 여러분이 이걸 제가 만약 깨, 깨면은 구독 버튼을 <laughs> 눌러주세요. 그거 왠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저는 기적을 일으키는 사나이 겜피싱! 아 맞다, 저기 곤지암님이 아까 저를 살려주셨으니까 저도 살려드려야겠어요. 이렇게 있는데 방금 저분이 부숴드렸거든요. 저런 건 조심해야 돼요. 제가 스킬을 못 쓰게 해요. 여러분, 근데요, 지금 이럴 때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? 구독이에요. 구독을 해야 제가 여러분들의 구독의 힘을 받고서 힘을 내죠. 아, 안 돼. 여러분, 이렇게 해서 노리미트는 이렇게 여러 가지로 나오거든요. 제가 한번 추천해요. 해보세요.